이삼육 로스터요. 몰라요. 유, 유도신문 하지 마세요. 모릅니다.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한국 무대요. 어허, 그것도 모릅니다. 로스트도 모르고 나도 내 미래를 모릅니다, 여러분. 슈레딩거의 스타로 재계약 하시? 재계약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자체를 내가 하면 안 돼, 원래. 팀 이야기를 방송 중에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엠바고지, 당연히 엠바고지. 게임이 안 잡힌다, 야. 삼 인칭으로 할게요, 그냥. 바로 잡힐 것 같은데, 그지? 아씨, 어제 하체 운동했는데 왜 엉덩이 아픈지 모르겠네. 야, 들어가자. 어딨니? 어, 뭐야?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너무 멀리 날아가는데? Wow, my god. 이거구나. 응, 아까 밖에 보긴 했는데. 스킨 적용할 수 있어? 어? 아, 이거랑 똑같은 거구나. 못 써. 오, 뭐야, 씨, 놀래라, 씨. 진짜 말하는데 놀래라. 그냥 복, 이건 복 같은데? 우와. 와, 놀래라. 나 하나 더 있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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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어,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이 블루 존 몇 개야, 얘? 아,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이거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건데? 뭔데 다섯 개나 더 있냐, 이 새끼는? 조졌다! 조졌다! 우리 서로 조졌다!
뚝배기.
음? 어림도 없다. 시체가 없는, 아, 나와, 나와. 와, 야, 씨, 뭐야. 어? 와, 대단하다. 이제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아, 이게 뭐야? 여기서 뭐해, 얘들아? 아이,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여기서 뭐해? 그러니까 나도 할 말은 없는데 뭐 하는 거야, 서로 여기서. 아, 진짜. 근데 이게 솔로긴 해. 나 일 인칭으로 할게요, 그냥. 아, 뭔가 진짜 중국스럽긴 하다, 이런 데 오니까. 그래, <clears throat> 이런 데는 그냥, 그냥 진짜 어, 중국 맵 같다라는 느낌 들거든요. 물론 많이 안 가보긴 했는데, 근데 이제 배경적으로 나가면 그냥 진짜 중국 한상의 그림 같은 느낌이야. 이거 봐봐. 예를 들면 이거 도, 산 같은 거지. 저런 산들. 여러분, 그 중국 무림 같은 데 생각하면 이런 산들 많잖아. 그지? 무림이, 무림에만 있을 법한 산들. 무협지. 느낌이 딱 그래. 만든 사람들도 중국 하면 이런 거 아님? 하고 막 넣은 것 같은데. <laughs> 신기하네. 이거 어디 가볼까? 이게 대맵으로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 게 좀 이제 흔히 말하는 서브렘마라 불리는데 서브렘마 할 곳은 꽤 많네요. 생각보다 파밍할 때만 파밍할 때는 좀 나름 있어가지고. 아닌가, 더 봐야 되나? 근데 뭐 파밍할 때 많네. 아, 정말 안정적이야. 육배율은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으아! 이건 아니지! 이게 뭐하냐, 연막 돌리면서. 아, 최루탄 넣는 거네. 이 자식들! <laughs> 원래 진입할 때 이렇게 연, 뭐, 최루탄 넣고 하잖아요. 우와! 씨, 뒤집번. 아, 염, 선망이 없네, 순간이. 아쉽다, 이거. 투척물이 없어서, 싸. 쭈빼기! 퍼킹 실각. 오! Try는 좋았어, 프렌드. 단지 내가 개같은 격을 썼을 뿐. 아, 꼽으면 머리 쓰던가. 머리 못 썼으면 죽어야지, 그지? 나 딴 게임 하고 싶다. 딴 게임은 하고 싶은데 내가 하면 여러분들이 안 봐요. 잘 거고, 그지? 분석 방송이요? 분석할 것도 없어 요즘에. 내가 지금 해봤자 할 게임 A Hat in Time 아직도 못 깼음. 그리고 그나마 해봤자 하는 게임 문명, 그나마 또 하는 게임 없음. 아, 있긴 하겠지. 마비노기는 있겠지. 근데 하겠냐고 내가 그 방송 키면서. 한나비 그거 다들 엄청 유명하다고 하던데 내가 종겜러도 아니고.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내가 유명한 사람이면 하겠다. 대기업이면 함. 원피스 에이스 죽은 거보다, 야, 원피스 에이스 죽은 거 가지고 운다고? 차라리 더 슬펐으면 에이스가 죽은 게 슬픈 게 아니라 흰수염 죽은 게 더 슬프지 않나? 만약 슬프다면, 슬픔의 경도를 굳이 따지면 에이스보다는 흰수염 죽은 게 난 더 슬펐는데. 내가 진짜 진짜 개씹덕 같은데 지금 막 내가 이 말 하면은 그게 뭐임 할 텐데, 내가 진짜 살면서 애니 보면서 정말 내가 그 뭐라고 하죠? 트라우마가 아니라 그 뭘 겪는다고 뭐 있는데 그 슬픈 걸 봤을 때 뭐 와가지고 그냥 와 내상이라고 하나, 아 트라우마가 맞기도 하겠다. 그 클라나드 다 보고 난 다음에 한동안 일상생활 불가능했음. 그렇게 본 사람이 이해할걸? 아 조졌다. 오, 위치가 신기하다 이거. 야, 두 명이 판저파우스야. 이게 이게 명분이 없다. 씨. <laughs> 디엠알을 연습하실 거면은 하루 종일 쏘세요. 어쩔 수 없어요. 안 맞는다 안 맞는다 할 시간에 쏘는 게 더 연습이 더 될 겁니다. 그리고 프로한테 웬만하면 에임을 보정을 해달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직접 만나서 풀어주는 게 아닌 이상 굳이 그걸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그런 거 봐서 어떻다 이러다 저러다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이제 당사자분께서 어떤 자세로 하고 있는 건지, 에이알을 쏠 때는 손 각도라든지 손 자세가 어떤지, 클로 그립을 쓰는지 무슨 팜 그립을 쓰는지 난 몰라. 디엠알 쏠 때랑 그런 걸 다 따져서 보는 건데, 그걸 영상으로만 봤어 봐가지고 이 친구가 디엠알을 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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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 내가 말을 못 하는 거야. 분석이 아니라 이거 가르쳐줘야 될 요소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래. 어쨌든 힉 오타쿠라뇨. 클라나드는 인생, 인생까지는 아닌데 그냥 보면서 여운이 가장 많이 남았어. 그냥 내가 보면서 애니 중에서 아 진짜 씨 한 거. 그리고 엄청 기대를 많이 한 거. 살면서 이렇게 기다려야 돼? 기다리다 지쳐 한 이제 애니가 코드 기어스고, 그 씨부레 일 기까지 하고 알투가 안 나와가지고 그거 씨 한 일 년인가 일 년 반 기다렸거든. 그거 보는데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지 진짜. 동시대에서 나름 또 재밌게 봤던 작품 또 뭐가 있더라? 꽤 많았던 것 같아. 나, 내 나름대로는 동시대 때 막 재미있는 작품이 꽤 많았어. 살루트 같은 방이라고? 빨리 죽어야 되겠다. 그래야 안 만나니까. 그래야 벽 안 느끼니까. 빨리 뒤져야 되겠다. 안방이 안에 있는데 이 층에 있다. 잡기 애매하겠네.
구상이 없으니 구상을 먹으러 가야 되겠다, 그죠? 아이씨, 피템이 없어. 와, 이거 맵 신기하다. 올라가는 거. 와, 여기 올라가면 괜찮은 자리긴 하겠다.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겠, 있을란가? <laughs> 비상호출 말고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지형 레전드다 여기. 스트레스 받았네. 같은 생각을 했네. 딱 봐도 느낌이 또 걔네들, 어, 걔네들 같은데. <laughs> 느낌이 플레이 스타일 딱 보면 알 것 같은데. 어, 재밌는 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니, 나 그거 하려고. 펀치 싸움 하려고요. 펀치 싸움 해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간다. <laughs> 어, 위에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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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배경 좀 뿌려주고 이렇게 배경 좋네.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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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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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al round. Fight.
아, 잠시만!
K O.
<laughs>
You lose.
개발렸다. 아, 개웃기네. 어? 아이, 맞긴데 늙어서 주먹에 힘이 없어요. 어쩌겠습니까? 죽어야지. 늙어서 주먹에 힘이 없어.